극딜 끝나고 브레이크. <clears throat> Bind 걸어주시면 돼요.
Bind 걸게요. Bind 걸었어요. 야, 이게 차수 분할되면 진짜, 와, 대단하겠다.
아, 맞아. 추야, 나 도와줘.
썼어.
Thank you.
내가 친히 너 위침하고 있는 자리에 뿌려줄게.
<laughs> 저기 있다, 저기.
소환수요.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어디, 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같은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벌써 4줄 남았어? 어머, 야, 씨.
도바다, 씨.
아주 상큼하네요, 아주.
와, 저 1분 동안 그래도 10초 깠어요. 칭찬해주세요.
오.
<laughs> 와, 너무 즐거워.
얘네는 근데 업적 깨려면은 그냥 한 10층급 6명 모아갖고 후지로 까는 게 맞아.
어, 맞아.
변수가 너무 많아.
그러니까, 지금 포기 한 번도 안 나왔거든요?
안 나와야 돼요. 이거 나오면 2패 때 못 써. 그래서 지금부터는 폭 나와도 안 쓸 거예요. 그냥 뭉쳐서 패.
아, 오케이.
같이 맞아야지.
빌찍누 합시다. 1패는 얼른 빌찍누 해야 돼.
좋아요.
와, 13조 깠다.
오케이.
됐어, 이 정도면.
이거 2분짜리 극딜만 쿨 기다립시다.
저 2분 30초, 이제
대략 한 10초 정도 남았을 거예요. 칼.
한, 극크는 30초 정도 남았네요.
나는 그 뭐지? 세미극 뒤로 온. 어?
아, 27분 30초에 들어갈게요.
잠시만. 나 잠시만 살릴게.
칼.
칼.
올라오나?
Bind 설 준비해주세요.
I'm ready, I'm ready, I'm ready now.
다음 끝나고
소환수 끝나고 쓸게요.
축하드려요.
소환수 끝나고 가면 저, 극크도 돌겠다.
왼쪽이 안전해요. 아, 이거 썼어요.
폭이다.
썼어요.
네.
한 번은 옮길 것 같아요. 레이저.
아, 씨, 바로 레이저네.
이번 건 상관없어요. 다음 극딜 할 때 다 같이 모여서 맞을게요. 가운데 위쪽. 바로 나오면 걸어주세요.
터진다.
걸었어요.
아, 싫어?
뭐야. 아, 그쵸.
야, 어디가?
같이 맞아야 됩니다.
다시 볼게요. 갈,
칼.
칼날.
원박,
몸박, 몸박.
몸빵, 몸빵. 아주 상콤하게 처음부터 극크가 빗나갑니다.
가운데 루시드.
오케이. 칼.
갈.
소환수래요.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아씨, 야, 뭐 할 때마다 루시드.
30초 후에 여기
그러니까 또 루시드로이드였었네. 카로라고 와요.
아파요, 아파요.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아, 로이드 안 먹은 지 진짜 오래된 것 같다.
왼쪽. 아, 가운데.
극딜 준비되면은 말해줘요.
30초 뒤에 bind.
30초 뒤 bind, 오케이.
폭탄.
폭, 칼.
알,
칼.
전이 됐어요. 같이 맞아야 돼요. 선수 끝나고 bind 하면 되지?
또한,
칼.
알, 날.
선수, 선수, 선수.
희망님 무적. 희망님 무적.
오케이.
<clears throat>
난 간다.
Bind 준비해주세요.
네. 걸까요?
알, 끝나고 갈게요.
네, 끝나고. 걸게요. 걸었어요.
오케이. 뱀의 극딜을 보여줘.
안피. 아파요, 잠시만.
저기 있으면 나 못 때림.
아,
아, 근데 진짜 타수 올라가는 거 보면 행복하다.
네 줄.
아.
혹시 지금 소환수 떴던가요? 아니죠.
아니요, 안 떴어요.
레이저.
지금 레이저.
큐.
왼쪽이.
왼쪽 위.
소환수.
소환수래요.
소환수.
칼.
이거 오른쪽으로 갑시다. 왼쪽이 약간 시간차거든요.
30초 정도?
일단 해도 저 한번 쓸게요.
아, 포.
쿨이요.
가운데로 썼어요. <clears throat> 몸박.
몸박.
몸빵, 몸빵, 몸빵.
이번에 극딜을 뺄게요.
오케이. 그럼 결속만 쓸게요.
네.
그때 쿨이어가지고.
180초 이런 거 쓰지 마시고 120에서 150 사이만 쓰세요. 근데 아직 시간 좀 남았거든요.
22.
어어.
bind는 제가 맞춰 쓸 거예요. 8.
칼. 곧 들어갈 거야. 될 거야, 아마.
나 리브라클 맞추게. 소환수 끝나고 갈게요. 오른 왼쪽이 안전해요.
레이저래요.
레이저요. 아파요, 저기.
잘 피하시고.
아, 좆됐다. 나 이거 싫어. 진짜 이거, 어우, 이 패턴 너무 싫어.
힐 보고 있어요.
<laughs> 저도 자일 존나 쓰고 있어, 자일.
나이스.
바로 나오면 가죠.
오케이, 왼쪽.
제가 걸게요.
180 쓰지 마세요.
걸었어요. 걸었어요.
120에서 150 충분해요.
저 위로 올라가면 소환수 어떻게 하냐고.
40초 뒤에 샵이에요. 8
오케이, 확인.
네, 칼, 칼, 칼. 포.
폭.
썼어요. 막주.
막줄, 막줄.
막줄. 선수요.
선수.
왼쪽이 안전해요.
칼 날라와요, 위로.
칼, 칼, 칼. 조심하시고.
네, 이제 미래링 스위칭하고. 230, 곧 있으면 발판 깨지거든요.
난 극딜 일단 다 온이야. 10초 정도.
네, 저도 극딜 온.
레이저.
레이저. 발판 곧 터지거든.
곧 깨져요, 여기.
다음 번 터져요. 이거만 잘 넘깁시다. 역시 뒤질 뻔해.
안 돼.
발판 깨졌어요.
깨져.
바로 준비하죠. 자, 다들 업적 노리시느라 바쁘실 테니까 왼쪽 아래 있어요.
네.
아, 오른쪽 아래 있어요.
아니, 어쩌다 보니까 또 업적하고 있네.
업적은 진짜.
다들 이미 눈치 보여요, 지금.
네,
<laughs>
업적이 혈안돼 있는 거 보이거든요.
업적 각종. 네.
심겜님 유튜브가 뽑아드려야 되니까 진짜 준비합시다.
지금 찍고 계신가 모르겠어. <laughs> 아,
몸박.
몸박.
강공, 강공.
본방 끝나고 아래쪽 들어가서 제가 bind
일단은 이제
Bind 한번 쓰자.
칠게요.
어.
결속 들어갈게요.
바로 들어가면 되거든요.
계속 신겜일을 안
아무나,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하고.
예, 제가 받은 것 같아요.
잠깐만,
예.
선수래, 선수.
틀콕 들어갔어, 틀콕 들어갔어. 선수 끝나고 가죠. 안전하게.
안전하게 갑시다. 안전하게.
칼.
여기 발판 괜찮아요? 아, 쉣!
발조심.
진짜.
조심하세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Bind 바로 쓸게요. 걸었어요.
나 뭐지? 극딜 준비. 뭐야?
어차피 충분해, 화력. 어차피 우리가 노리는 건 업적이기 때문에
그치.
상관이 없습니다.
아, 업적 깼다.
업적 깨냐? 업적 깨냐?
깨냐, 깨냐. 오, 깼어. 어.
좋아요.
야,
어, 잠시만, 나 선수, 선수.
드랍 깰게요, 드랍.
씨.
드랍 끼시고.